안녕하세요. 교자상요리TV의 조리기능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요리는 코다리찌개입니다. 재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코다리가 2마리 있고요. 무가 100g, 애호박 60g, 두부 120g, 풋고추 2개, 홍고추 2개, 쑥갓 20g, 대파 20g. 다시물은 다시마가 5 곱하기 물 한 5컵 넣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5 곱하기 5 정도 하면은 25cm 이렇게 있고요. 띠포리가 15g이고요. 15g, 멸치가 20g, 멸치 20g 이렇게 다시물 준비해 놨고요. 찌개 양념장 보겠습니다. 고춧가루, 고추장, 된장, 소금, 청주, 액젓, 마늘 다진 거, 생강 다진 거. 자, 다시마 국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3배, 5컵 만들까. 자, 5컵. 자, 요거 넣고, 요거는 이제 마른 후라이팬에 볶아 왔는 거거든요. 마른 후라이팬 볶아야 됩니다. 마른 후라이팬에 볶아 얻는 거 집어 넣을게요. 이렇게 한 5분에서 10분 정도 끓이면 됩니다. 요 옆에다 좀 끓일게요. 찌개 들어갈 채소를 한번 손질해 볼게요. 무, 한 0.7 정도 할게요. 조금 도톰하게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호박 0.5 정도. 대파 어슷썰어 보고요. 자, 풋고추 어슷썰을게요. 홍고추. 물 좀 넣어가 씨 좀 털어낼게요. 뭐 씨를 털어내도 되고 안 털어도 되는데 좀 털어놓으면 깔끔하니까 좀 털어낼게요. 두부 0.7cm 자를게요. 자, 쑥갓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자를게. 자, 무, 호박, 대파, 두부, 홍고추, 풋고추, 쑥갓 준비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손질해 놓고요. 그 다음에 코다리를 손질해 볼게요. 코다리는 이렇게 지금 반 건조되는 거거든요. 반 건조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근데 요거를 깨끗하게 씻고 왔어요. 지르름이 좀 잘라낼게요.
자, 요것도 지르름이 좀 자르고. 자, 눈 위에는 좀 잘라내. 한 5cm 정도 자르면 되겠네. 이렇게. 자, 깨끗하게 손질해 놨거든요. 자, 이렇게 다시물을 끓여줍니다. 다시물을 이제 그 건더기 건져낼게요. 자, 다시물 5컵 넣고요. 먼저 뭐를 넣느냐 그 때문에 고춧가루 3큰술, 고춧가루 3큰술 넣거든요. 자, 고추장 2큰술, 2큰술 집어넣을게요. 된장 1큰술 집어넣을게요. 자, 요래 놓고 무부터 먼저 그거 삶아줍니다. 그 생선찌개나 뭐 코다리찌개나 하는 방법은 똑같은데 요게 그 조리 순서대로 하면은 맛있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 맛이 차이가 납니다. 액젓 한 스푼 집어넣을게. 액젓 한 스푼 집어넣고, 자, 뚜껑 닫아줍니다. 자, 무가 익으면은 코다리 집어넣을게요. 자, 코다리를 넣고요. 무 넣고 한 5분 정도 끓이다가 그 다음에 코다리 넣고 한 10분 정도 끓입니다. 그리고 끓이고 난 다음에 뭐를 집어넣느냐 할 것 같으면은 쑥갓만 남겨놓고 다 집어넣을게요. 호박 넣어주고요. 홍고추, 풋고추 넣어주고요. 두부 좀 넣고요.
자, 대파 넣고, 자, 홍고추, 풋고추 좀 넣어주고요. 자, 요래 놓고는 뭐 넣느냐 할 것 때문에 마늘 한 큰술 넣고요. 생강 한 티스푼 넣고요. 그 다음에 뭐 넣느냐 할 것 같으면은 이게 청주입니다. 청주는 비린내를 하기 위해서 넣어주거든요. 자, 뚜껑을 닫아가 한 소끔 익혀줍니다. 자, 마늘 생강은 언제 넣느냐 할 것 같으면은 찌개 할 때는 고기가 익은 다음에 넣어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하면 되고요. 채소 넣고는 한 5분 정도만 끓이면 돼요. 너무 많이 하지 말고 한 5분 정도만 끓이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끓이면은 자, 쑥갓 마지막에 집어넣고요. 자, 불 끄면 됩니다. 이제 소금은, 자, 소금은 지금 된장도 들어가고 고추장도 들어가고 액젓도 들어갔기 때문에 뭐 간이 되는 사람은 될 거예요. 그런데 나는 좀 싱겁다 싶으면 소금과 좀 집어넣어 줍니다. 그렇게 싱겁지는 않을 거예요. 싱거운 사람들은 소금은 식성에 따라서 맞춰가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줘도 되고 안 넣어줘도 괜찮고 그렇게 될 거거든요. 코다리찌개 완성입니다. 요것은 코다리찌개 할 때 뭐가 중요하냐 할 것 때문에 고기가 익은 다음에 마늘하고 생강하고 넣어줘야 된다는 그것만 좀 지키면은 맛있는 코다리찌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코다리찌개 완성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